자, 지난 시간에 이 예제 가지고 trim까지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그 파일이 없어서 여러분들 공유 폴더에 있는 이 파일을 가지고 어, 다시 한번 trim 기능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연습은 반복하는 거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surface만 선택을 해서요. Alt E를 한번 해보시고 음, 평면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뭘 체크하려고 하냐면 wireframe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음, 괜찮네요. 이게 이제 혹시라도 회전 형태로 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됐고요. Alt E를 다시 하고, 자, solid하고 surface를 선택해서 Alt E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아, 평면은 작업 평면은 평면으로 하고요. 자, 현재 이 solid를 이 등분을 했었죠. 그래서 solid trim 기능을 이용해서 이 등분을 하겠습니다. Solid에서 trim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음, trim to surface 또는 시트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Trim할 대상 그리고 곡면을 선택해라. 곡면 선택. 그러면 얘가 밑에가 없어지죠. 이때 split solid라고 해서 분할 개념만, 분할만 하겠다. 삭제하지 않고 해서 확인해 주시게 되면 이 solid가 두 개가 이 등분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이때 에, 지금 위에 거하고 밑에 건 선택하지 않고 Alt E를 두 번 다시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surface를 offset을 해서, offset은 얼마만큼? 사만큼 offset을 해서, 그러면 그리기 곡면에서 offset 곡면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대상을 선택하시고 엔터. Offset 방향이 밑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단일 방향 전환을 클릭을 해서 어, 밑에 거를 선택하시면 방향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어, 위에 방향을 향할 수 있게 해 주시고 offset 거리는 사. 여기 보시면 offset 거리 사라고 되어 있죠. 지난 시간 한 거 복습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surface를 가지고 얘를 또 trim을 해야 되겠죠. 얘와 얘를 선택하고 Alt E 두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이 solid를 얘로 분할하겠습니다. Solid에서 trim, trim to surface, solid 선택, surface 선택, split 분할하겠다. 그냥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거는 삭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Alt E를 하게 되면 이 surface 두 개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화면에서 blank 삭제하면 안 되고요. Blank 처리해 주시고 이렇게 됐습니다. 얘와 얘가 이등분 됐죠.
자, 그러면 얘를 지금 도면을 보시면은 이 형태대로 그려서, 이 형태대로 그려서 trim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solid를 또 trim을 해야 됩니다. 이때는 어, surface를 가지고 trim해도 되고요. 뭐 solid trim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이 대상 빨간 색깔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복습한 거기 때문에 좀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그 다음에 이 대상 외곽 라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Alt E, 항상 작업을 할 때 Alt 일 평면 보기 작업할 때는 필요한 것만 화면에 띄워놓고 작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대상을 그려야 되는데 도형이 어떻게 생겼냐 보니까 아, 이십오에다가 이십삼에다 칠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이십삼에다가 칠을 더하면 삼십이겠고 삼십에다가 오십, 이십오니까 오십오. 가운데네요. 그죠? 가운데에 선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선 선택하시고요. 투디 놓고 Z값을 이십오 정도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선을 그리는 거죠. 왜 올려놨냐면 이게 영인 상태에서는 이 solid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위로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가운데에서 그렸죠. 자, 그 다음에 이 사각 형태 얘를 그려야 되는데 어, 사각형 그리기에서 이십오에다가 팔을 더한 치수, 이십오에다 팔을 더한 치수로 너비가 형성되고 팔이다. 이십오 플러스 팔. 그러면 사각 형태 그리기에서 여기를 기준으로 하겠다. 여기 중간점을 찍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는데 이십오 플러스 팔, 그 다음 밑에는 십육, 엔터를 쳐서 사각 형태 그리기로 그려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얘하고 얘만 Alt를 해보겠습니다. 자, trim에서 나누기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싹둑싹둑 잘라버리시고요. 그리고 접원호 그리기에서 세 대상에 접하는 원호 그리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여기 알브이가 있는데 R값이 얼마냐면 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illet에서 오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trim에서 새 요소 기능을 이용을 해서 경계 남겨질 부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이 부분은 삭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려졌고요. Shift 버튼으로 선택하시고 Alt 이를 한 다음에 trim 하려고 하는 대상만 선택해서 다시 Alt E. 이 상태에서요. 자, 이 부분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여기를 지금 날려버려야 되는데 얘를 surface 만들어서 trim해도 되는데요. 음, 좀 번거로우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를 연속선 그리기를 체크한 다음에 닫힌 형태로 만들어서 아슬아슬하겠네. 이렇게 해서 얘를 가지고 날려버리겠습니다. solid 돌출 기능을 이용을 해서 돌출 커팅을 하겠다. Cut body 체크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이 대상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화면에서 blank 처리하겠습니다. 잘못해서 삭제할 수 있으니까 Alt E를 해서 두 개의 solid를 형상 결합, boolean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대상에 얘를 boolean 합치겠다, add 하겠다 확인하시게 되면 얘는 하나의 solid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 여기까지 한 것 같습니다.